순백의 의상을 입고 나타난 자칭 갈치도의 복덩이 정재희아나운서. 오늘 배울 노래가 환희라는데 모두에게 기쁨을 줄지 누구 한 사람에게만 슬픔을 줄지 안 봐도 비디오지만 일단 함께 보시죠.
선생님 오늘 그럼 <laughs> 배울 노래는 뭘까요? 빨리 넘어가시죠.
자, 재리재리 재리. 지금 하나, 둘, 시작.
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.
그렇지. 타고. 이 다음에 2절.
어느 날 정재희!
1, 2,
사랑은
3.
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.
그렇지, 손 모양 좋아. 박수! 땡기지 마세요.
네.
정박자로 딱딱 밀어주세요.
근데 뭔가 이 맛을 살릴 수 있는 포인트는 없을까요? 그냥 딱 정박자로만 하면 돼요?
정박자를 하고 나서 얘기를 하세요.
예.
정박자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무슨 맛을 갖다가 뒤로는 정박자를 못 지키시면서.
아, 지금 되게 맛있는 줄 아시는가 봐요.
네.
자,
예.
본인이 셰프인 줄 알아요. 만 얘기를 하고 있어.
그럼 우리 저 정재희의 음악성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기 스타일로 한번 불러보세요. 자기 스타일.
정말요?
예. 그대
갑자기.
아, 불안해.
손 잡고 걸어가고 예, 자, 1, 2, 3, 4.
불안해. 이거 아닌데.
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1, 2, 3, 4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. 하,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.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.
아, 진짜.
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.
아, 진짜. 제발 다시 태어나 주세요. 제발 좀 다시 태어나줘.
그건 어려워요.
한 번 더 불러보자. 자, 이젠 나의 음잡을 나의 기쁨이 되어 주오. 오 할 때 발음. 이젠 나의 기쁨이 예. 이젠 나. 하나, 둘, 셋.
이젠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.
그렇지.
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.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.
계속. 이제.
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말해줘.
<laughs>
<laughs> 이제 그대.
잠시만요. 아니, 저 아나운서님께서 이게 저 박자를 그렇게 확 땡기시면 어떡합니까?
역시 예상대로 모두가 포복절도했지만 한 분만 웃음기가 싹 사라지셨네요. 의상과 전혀 매치되지 않는 장꾸미로 큰 웃음 선사한 재리재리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